효과가 뭘 말하는지에 따라서 답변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90년대 이후로 사실상 논쟁은 끝나 있어요. 공간작업 기억, 계획성, 계산 능력 등 여러 인지 영역에 걸쳐서 골고루 좋아집니다. 한마디로 효과가 있다는 거죠. 간혹 보면 애더럴 같은 암페타민류만 효과가 있다느니, 메틸페니데이트는 재흡수 억제만 해서 효과가 없다느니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메틸페니데이트로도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일반인도 메틸페니데이트를 섭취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이야기까지도 잘 안 하려고 하죠. 그리고 ADHD 환자가 먹어도 겪는 일반적인 부작용, 식욕부진, 불안, 어지러움 등을 마치 일반인만 겪는 것 마냥 써놓고 위협을 하는데, 아시다시피 이건 그냥 ADHD들도 겪는 약물의 흔한 부작용들입니다. 그리고 마약류 이야기를 강조하면서 의존성 이야기를 쓰는 사람들도 많던데, 치료 용량 정도로 허가된 정도의 사용에서 생리적 의존이 생길 가능성은 대단히 낮거나 사실상 없다고 보는 견해가 다수죠. 여기까지 들으면 대체 왜 일반인 처방을 안 하냐 싶겠지만 간단하면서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과유불급, 지나치면 모자라는 이만 못하다는 말이죠. 도파민이든 노르에피네프린이든 어느 정도까지는 오르는 만큼 효과도 나오지만 선을 넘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이 선이 어디쯤인지, 역효과가 어디까지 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충분한 연구 결과가 모이지 않은 걸로 보여요. 치료 용량 정도로 처방 시 중독성 문제에서는 자유롭다지만 그것 말고도 위에 언급한 대로 부작용이 많고 흔한 약인 만큼 일반인 상대로는 또 어디로 얼마나 튈지 모르기 때문에 쉽사리 허가를 못 해주는 듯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효과는 있는데 정확하게 효과만 보기가 힘들고 역효과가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는가 가장 정답에 가까운 문장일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